만약에 선생님이 지금 주사위를 던졌는데 한 번은 3이 나오고 한 번은 5가 나왔어. 주사위를 던져서 3과 5가 나왔어요. 그러면 3은 설명 못 듣는 사람 더 들으세요. 3은 옆에 보시면 주사위 1에 해당하는 거니까 주사위 1에 해당하는 거는 바로 음의 높이에요. 음의 높이. 음의 높이. 여기 3번 해당하는 걸 보는 거야. 자, 봤더니 계이름이 뭐 있죠? 미, 솔, 파, 라, 솔, 솔이에요. 그쵸? 그러면 여기다가 3번 해당하는 거 미, 솔, 파, 라, 솔, 솔 이렇게 적어요. 그 다음 두 번째 주사위를 던졌으니까 주사위 던지는 거는 거기 링크 선생님 적어놨어. 5번이에요. 5번. 5번은 그 밑에 보면 음의 높이가 아니라 자, 음의 길이에요. 음의 길이. 주사위 2는 음의 길이를 나타냅니다 했거든. 그러니까 5번은 음의 길이에 해당하는 거예요. 5번. 그러니까 5번 보니까 뭐야? 딴딴 딴딴 딴. 우리 대한민국 할 때 대한민국 빰빰 빰빰 빰 요 리듬이에요. 자, 5번 음의 길인데 딴딴 딴 딴 딴 됐어요. 그러면 얘들 둘이를 이제 합치면 되는 거야. 합쳐요. 그래서 합치는 거 어디 합치냐면 여기 지금 선생님이 하나 둘 세 번째, 하나 둘 세 번째 마디죠. 세 번째 마디. 그래서 하나 둘 세 번째 요 마디에다가 그리는 거야. 자, 첫 번째 계이름이 미솔 파라 솔 솔이니까 미. 근데 리듬을 요거잖아. 그 미를 8분음표 처리하는 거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솔 4분음표. 그 다음에 파 8분음표. 그 다음에 미솔 파라 솔 이렇게. 그러면 미솔 파라 솔. 선생님 솔 하나 남았는데요. 얘는 어떻게 한다? 버린다. 네. 그래서 앞에서부터 쭉 쓰고 필요 없는 거는 버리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마디가 완성됐죠. 미솔 파라 솔 이렇게 되죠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마디 다 여러분 주사위 던졌는 거 같고 나오는 걸로 적용해서 적으면 되겠습니다. 그죠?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